1번 김범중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7번, 6번, 4번, 2번, 3번, 5번, 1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 선두 그대로 7번의 유현우 선수입니다. 이어서 6번 최승국 선수와 4번의 김주동, 2번의 최부건, 그리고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 3번의 정상민 선수와 마크는 5번의 김배영, 1번의 김범중 선수 순위 변동 없이 4코너 통과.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두 계속해서 7번의 유현우 선수입니다. 마크는 6번 최승국 선수와 4번의 김주동, 2번의 최부건 선수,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3번의 정상민 선수가 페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선두 7번의 유현우 선수와 옆쪽에서 6번의 최승국과 3번의 정상민 선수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자, 6번과 3번, 바깥쪽 5번, 6번, 5번, 3번. 6번 최성국 선수와 5번 김배영 선수가 접전을 펼치면서 우승급 제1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길섭 선수 이어서 6번의 김시진, 뒤쪽에는 3번 엄지용 선수와 1번 류구리 선수, 뒤쪽으로 7번 양진호 선수와 2번의 이진웅 대열, 마지막에는 5번 어미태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4번, 6번, 3번, 1번 뒤쪽으로 7번, 2번, 5번 선수 3코너 통과. 바깥쪽으로 빠져나온 7번의 양진우 선수가 서서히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6번의 김시진 선수와 바깥쪽에는 7번의 양진우 선수, 그리고 안쪽에는 3번의 엄지용, 바깥쪽에는 2번의 이진웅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 트랙 안쪽 6번의 김시진 선수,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는 2번의 이진웅 선수입니다. 6번과 2번 파고드는 3번과 바깥쪽 따라오는 5번까지 마지막 4코너 통과 직선주로입니다. 2번의 이진웅과 5번의 어미태, 2번과 5번이 접전을 펼치면서 오늘의 우승급 경주 제2경주가 마무리됐습니다. 성원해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주병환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선두로 나서는 1번의 이성민 선수입니다. 마크하는 4번의 이영희 선수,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6번 이명현 선수와 안쪽에서 7번의 이유진, 바깥쪽 2번의 성종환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자, 출발하는 6번의 이명현 선수입니다. 안쪽에는 1번의 이성민, 바깥쪽에는 2번의 성종환 선수 4코너 들어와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6번, 2번, 1번, 5번 선수 1코너 통과했습니다. 주도권 잡은 6번 이명현과 밀착 마크하는 2번의 성종환 선수, 그리고 3위권에는 5번 정현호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했습니다. 한 바퀴를 쭉 끌어가는 6번 이명현 선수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6번 이명현, 2번의 성종환, 그리고 5번 정현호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오늘도 긴거리 승부를 펼쳤던 6번 이명현 선수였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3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광호 선수와 6번의 강재원, 5번의 주윤호 선수. 자, 안쪽에는 7번의 김동훈 선수와 4번의 이진원, 2번 송대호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3번과 6번 뒤쪽 1번, 5번, 7번, 4번, 2번 선수 이제 3코너 통과. 선두는 6번 강재원 선수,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3번 김광호 선수, 뒤쪽에는 1번 김주석과 5번의 주윤호, 뒤쪽에 있는 7번 김동훈 선수 이제 1코너 진입하고 있습니다. 자, 선두로 나선 3번의 김광호 선수입니다. 마크하는 1번의 김주석 선수와 뒤쪽 6번의 강재원, 바깥쪽 스퍼트 시작하는 7번의 김동훈 선수와 마크하는 4번의 이진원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3번, 1번, 7번 순으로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3번의 김광호 바깥쪽 1번과 7번, 1번, 3번, 7번이 접전을 펼쳤습니다. 자, 취입 승부를 펼쳤던 1번 김주석 선수 우수급 제4경주를 마무리 짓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과연 7번의 김창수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갈지 아니면 6번 김문용 선수 뒤쪽에서 경주를 운영할지, 그리고 그 뒤쪽에 있는 1번의 이성광 선수의 선택은 7번을 넘을 것인지 아니면 따라갈 것인지. 광명 선발급 제1경주 이제 본격적인 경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타종선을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타종선을 통과합니다. 7번의 김창수 선수가 6번을 넘어섰고 과연 긴거리 승부를 펼칠 것인지. 이러면 1번 이성광 선수의 선택, 7번 바깥쪽으로 나가느냐, 1번 이성광이 바깥쪽으로 나갑니다. 1번에 이성광이 나갔고 뒤따라가는 5번의 정동환, 1번 뒷자리를 5번의 정동환이 잡았고 뒤쪽에 7번과 4번이 따라갑니다. 1번, 5번, 7번, 4번, 6번, 3번, 2번 순입니다. 1번의 이성광, 7번의 김창수 뒤로 물러나갑니다. 1번 바깥쪽으로 5번 정동환이 페달링을 시작. 1번과 5번의 대결, 1번, 5번, 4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긴거리 승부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1번 이성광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준 선수도 입상 기록이 있는 상황. 이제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납니다. 4번의 박경태 선수가 뒤를 바라봤고 6번과 2번의 약간의 몸싸움이 있었습니다. 6번의 박태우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가면서 그 뒤를 잡는 선수 4번, 2번, 안쪽에 7번까지. 7번의 용석길 안쪽으로 1번의 김성진이 파고 들어갑니다. 1번의 김성진 선수가 안을 파고 들어가면서 1번의 김성진이 선두가 됐고 6번 박태우 선수 뒤쪽 2번 그리고 7번 뒤쪽으로 3번, 4번, 5번입니다.
1번의 김성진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에 6번 박태호 선수가 마크하고 있고 2번의 조택 선수가 그 뒤쪽 6번의 박태호가 나갑니다. 6번의 박태호 선수가 나가고 뒤따라가는 건 2번의 조택 선수, 6번과 2번 뒤쪽으로 3번의 김주훈 선수도 함께 따라갑니다. 6번, 2번 그리고 3위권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이 상황. 6번 바깥쪽으로 2번 조택 나가고 2번과 6번, 5번입니다. 득점 선두 2번 조택 선수, 이번에 조택 선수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가장 먼저 결승선을 지납니다. 이번에 조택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7번의 김영규 선수가 어제 경주 5착을 기록했습니다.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난 시점 총 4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고 있는 선발급 제3경주, 6번의 김광록 선수가 현재 선두, 그리고 5번, 3번, 7번이 그 뒤쪽입니다. 현재 선발급 제3경주는 3명의 선수, 1번 홍미웅, 2번 이현재, 그리고 4번 한명주 선수가 낙차로 인해서 4명의 선수만이 현재 경주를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타종이 울린 이 시점에 3번의 김다빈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7번 김영규 선수 그리고 6번과 5번이 따라갑니다. 3번의 김다빈 선수의 긴거리 승부, 이어서 5번, 7번, 6번이 뒤를 따라가지만 3번의 김다빈 선수가 격차를 조금 벌려놓고 있습니다. 3번, 5번, 7번, 6번, 3번의 김다빈 선수가 독주하고 있는 상황. 3번 뒤쪽으로 5번과 7번, 6번의 김광록 선수 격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3번의 김다빈 선수가 일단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그리고 뒤쪽으로 5번, 7번, 마지막 6번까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광명 선발급 제3경주 3명의 선수가 낙차로 인해서 4명의 선수만이 일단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5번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리를 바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1번의 오태골 선수도 6번 뒷자리를 따라가게 됩니다. 4번, 3번, 6번, 바깥쪽 1번, 그리고 안쪽 5번, 7번, 2번. 선두 유도원이 트랙을 벗어날 때까지 자리 싸움이 치열했던 선발급 제4경주. 과연 어떤 승부가 이어질지. 4번, 3번, 6번. 이때 7번 문성은이 나가고 2번 유영근도 따라갑니다. 그러자 3번 김치권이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7번에 문성은이 앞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3번, 2번 약간 대열이 흐트러질 때 6번의 김재웅은 바깥쪽을 선택합니다. 6번의 김재웅이 힘을 썼고 뒤따라가는 건 1번의 오태걸. 6번이 약간 힘을 쓴 상황. 7번 그리고 바깥쪽으로 1번, 6번, 1번, 7번, 3번, 5번, 2번, 4번 순입니다. 1번의 오태걸 선수가 바깥쪽으로 과연 넘을지 6번이 지켜낼지, 그리고 뒤쪽에 3번과 7번도 기회를 엿봅니다. 6번 바깥쪽으로 1번, 6번과 1번, 1번과 6번, 7번입니다.
1번 오태걸입니다. 1번의 오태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결승선 바로 앞에서 역전 만들어낸 1번 오태걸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 유던이 트랙을 벗어난 이 시점에 4번의 김성근 선수가 다시 앞쪽으로 올라왔고 4번, 5번, 3번 바깥쪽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2번, 7번, 1번, 6번 순. 3번의 김이남 선수가 빠르게 앞으로 올라왔습니다. 3번의 김이남, 그리고 4번, 5번, 2번, 7번, 1번, 6번. 1번의 문인재가 앞으로 나갑니다. 1번의 문인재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5번의 김용태도 이어서 힘을 씁니다. 1번 뒤쪽에 5번 그리고 6번 안쪽에 2번입니다. 1번, 5번, 2번, 6번. 6번의 최대용 선수와 2번 박효진의 약간의 힘싸움이 있는 상황. 5번의 김용태가 젖히기를 시도, 6번이 그 뒤를 따라갑니다. 5번과 6번, 1번, 2번, 3번, 7번, 4번 순. 5번 바깥쪽으로 6번이 나오느냐, 5번이 지키느냐. 5번과 6번, 5번, 6번, 2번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한 선수 바로 5번 김용태 선수가 되겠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 선수가 이제 선두, 뒤쪽에 1번 김태율이 따라 들어가고 이어서 7번의 조성래 선수와 5번 오성균 선수가 그 뒤쪽에 있습니다. 3번의 유경원 선수, 3번의 유경원 선수는 어제 경주 4착을 기록했습니다. 3번, 1번, 7번, 5번, 4번, 6번, 2번 순. 1번의 김태율이 나갑니다. 1번의 김태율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승부를 펼치기 위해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1번의 김태율, 1번 김태율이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이끌어갑니다. 뒤쪽에 마크하는 건 3번의 유경원, 이어서 바깥쪽으로 4번 황준하가 젖히기를 시도합니다. 5번 넘고 하지만 앞쪽에 선수 너무 많습니다. 1번과 3번, 7번까지 넘기도 조금 어려워 보이는 4번의 황준하. 앞쪽에 1번, 3번은 그대로 쭉쭉 흘러갑니다. 1번과 3번, 1번 김태율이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1번의 김태율입니다. 1번의 김태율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3번 유경원 선수의 엄지손가락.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1번, 7번, 6번. 2번의 장경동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대열이 조금 흐트러졌습니다. 6번 남승우 선수도 올라가고 6번의 남승우 선수가 선두가 되자 2번, 1번, 7번, 3번, 5번, 4번 순이 됐습니다. 이대로 타종선까지 흘러가고 있는 상황. 타종선 통과.
6번, 2번, 1번, 7번, 3번, 5번, 4번 순입니다. 그대로 6번의 남승우 선수가 속도 살려 나갑니다. 6번 남승우, 6번의 남승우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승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6번, 2번, 1번 그리고 여기서 3번의 엄정일이 젖히기를 시도, 7번이 들어 올렸고 1번 넘고 그리고 2번과 6번까지 넘느냐. 3번의 엄정일 선수가 앞으로 나갑니다. 5번의 박승민도 따라 나서고 있는 상황. 3번 뒤쪽으로 과연 어떤 선수? 3번 뒤쪽으로 5번, 3번, 5번, 7번입니다. 3번 뒤쪽으로 5번과 7번, 7번과 5번의 2, 3위 접전 경주가 펼쳐졌습니다. 득점 선두 3번 엄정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선에 있는 선수들 6번, 7번, 4번, 5번 선수들이 뒤쪽에 2번, 3번, 1번을 견제하고 있는 상황. 2번에 정경호 선수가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가자 약간 반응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지만 속도를 내지 않고 있는 선수들. 7번에 최용 선수가 가장 먼저 타종선을 통과. 7번, 4번, 6번, 5번 그리고 2번, 3번, 1번. 여기서 2번에 전경호가 바깥쪽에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이번에 정경호 선수가 여기서 스타트를 끊었고 4번이 막았었지만 좀 더 속도가 빨랐던 이번에 정경호, 이번에 정경호가 앞으로 나가고 뒤쪽에 7번 최혜용입니다. 그리고 3번에 우성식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2번, 7번, 3번, 4번, 1번, 5번, 6번 순. 하지만 3번의 우성식의 속도가 줄어들었습니다. 2번 뒤쪽으로 7번과 4번, 2번, 7번, 4번입니다. 이번에 정경호 선수의 긴거리 승부가 먹혀들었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주에서 마크 작전 시작했습니다. 5번 정동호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5번 정동호 선수 뒤쪽으로 2번 박윤화 선수, 바깥쪽은 3번의 정태양 선수, 3번 정태양 선수가 스퍼트, 3번의 정태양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면서 페이스를 조절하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먼저 승부수를 던지고 있는 2번 박윤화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2번 박윤화 선수 뒤쪽에서 병주하고 있는 3번의 정태양 선수와 7번 김우현 선수 뒤쪽으로 6번 김주원 선수 3코너 통과. 2번 박윤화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갖고 바깥쪽 추입하는 7번 김우현, 7번, 2번, 6번이 접전을 펼친 제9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송록 선수 뒤쪽은 3번 이찬우, 3번 이찬우 선수 뒤쪽으로 6번 이육동 선수, 6번 이육동 뒤쪽으로 7번 조용현 선수가 있고 그 뒤쪽은 2번 박상훈 선수와 1번 구상신 선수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아직까지 자리 변동은 없습니다. 5번 김종현 선수 바깥쪽에서 먼저 스퍼트를 시작하는 4번 이성록 선수, 4번 이성록 뒤쪽으로 3번 이찬우 선수와 6번 이육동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4번 이성록 선수가 다시 한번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4번 이성록 선수 뒤쪽으로 3번 이찬우 선수 안쪽으로 이동하는 5번 김종현 선수, 바깥쪽은 6번 이육동 4코너 통과. 4번과 3번, 3번과 4번, 3번과 4번, 3번, 4번. 3번 이찬우 선수와 4번 이성록 선수가 막판 팽팽한 접전을 펼친 제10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1번 박성현 선수 뒤쪽으로 3번의 정하전, 3번 정하전은 어제 경주에서 마크 작전 3착했습니다. 6번 강성욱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고 이어서 4번 김선구 뒤쪽으로 7번 조준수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5번 손재우 선수입니다. 6번 강성욱 선수가 트랙 안쪽을 선점했고요. 바깥쪽에서 스퍼트를 시작하는 5번 손재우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5번 손재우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 단독 마크는 1번 박성현 선수 뒤쪽으로 3번의 정하전 선수, 5번 1번 안쪽은 5번 바깥쪽 추입하는 1번 박성현 적골인 추입 승부수를 던진 1번 박성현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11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쪽에는 5번 정현수 선수, 5번 정현수는 어제 경주에서 첫치기로 우승했습니다. 5번 정현수 선수가 조심스럽게 대열 앞쪽으로 이동했고 대열 뒤쪽에 있던 1번 김민배 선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1번 김민배 선수 뒤쪽에서 밀착 마크를 꿰차는 4번 김주호 선수 뒤쪽으로 5번 정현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김민배 선수가 먼저 승기를 잡았습니다. 1번 김민배 선수 뒤쪽은 4번 김주호 선수 뒤쪽으로 5번 정현수, 안쪽은 1번 바깥쪽 동시에 스퍼트하는 4번 김주호 선수와 5번 정현수, 그리고 7번 이서혁, 4번 5번 1번 7번 4번, 5번이 선두권 접전을 펼친 12경주 우승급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쪽으로 2번 왕지현 선수, 5번, 2번 두 선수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6번 이승철 선수가 선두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6번 이승철 이어서 1번 이현구 선수 바깥쪽으로 7번 박용범 선수, 7번 박용범 선수가 먼저 움직였고요. 맞받아 7인 4번 손재용 선수입니다. 4번 손재용 선수 뒤쪽으로 7번 박용범 선수에 이어서 1번 이현구 선수, 이제 마지막 큰 바퀴 4번 손재용 선수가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어가고 있고 그 뒤쪽에서 7번 박용범 선수가 마크하고 있고요. 바깥쪽에서 피치를 올리는 2번 왕지현 선수 4코너 통과. 4번 손재용 바깥쪽 7번, 7번 4번, 7번 4번, 7번 4번 2번, 7번 4번 2번이 3파전을 펼친 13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14경주 특선 경주의 한판 승부. 4번의 박건희 선수, 4번 박건희 선수가 선두 이어서 5번 박진영 선수, 4번 5번 창원 상남팀이 대열을 이끌어가고 있고 바깥쪽에서 스퍼트를 시작하는 2번 김민균 선수 김포팀입니다. 2번 김민균 옆쪽으로 6번의 김용규 선수와 3번 정재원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6번 김용규 선수가 현재 단독 선두 단독 마크, 3번의 정재원 선수 바깥쪽으로 7번의 김준철 선수 안쪽 2번 김민균 이제 4코너 통과. 3번 정재원, 3번 정재원, 3번, 3번, 5번, 3번, 5번이 2파전을 펼친 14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어서 7번 정종교 선수 뒤쪽은 5번 전영규, 이어서 1번 윤현준 선수의 한판 승부가 시작되겠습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치고 나설 것인가? 3번의 류재민 선수 바깥쪽으로 6번의 원준호 선수, 6번 원준호 선수와 2번 전원규 선수, 동서울팀이 먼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6번, 2번, 4번, 7번 이제 마지막 큰 바퀴 6번의 원준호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리고 있고 밀착 마크 독점적으로 마크하고 있는 2번 전원규 선수, 뒤쪽은 4번 김옥철 선수, 6번, 2번, 4번, 6번, 2번, 4번, 2번, 6번, 2번, 6번, 4번, 2번, 4번, 6번, 7번, 2번, 4번, 6번, 7번이 접전을 펼친 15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2번, 1번, 4번, 6번, 3번, 7번 선수의 한판 승부. 대열 마지막에 있던 7번 김민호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7번 김민호 선수가 먼저 스퍼트, 따라서 스퍼트하는 2번 김홍일 선수, 바깥쪽 맞받아치는 1번 임유섭 선수. 1번 임유섭 선수가 단독 선두, 이어서 7번 김민호 선수와 2번 김홍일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1번 임유섭 선수가 계속해서 주도권을 잡고 있습니다. 추격하는 선수는 7번 김민호 선수와 2번 김홍일, 안쪽으로 4번 김희준 4코너 통과. 1번 임유섭, 1번 4번. 1번 임유섭 선수의 긴거리 승부수가 돋보였던 경주 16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